안녕하세요. 리기적입니다. 여러분, 스페인 하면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춤과 열정의 나라 스페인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영상은 팜플로나의 소몰이 축제인 산페르민을 담았어요. 십구 년도에 제가 직접 보고 느낀 산페르민 영상 이제 시작합니다. 다들 신나 보이죠? 이제 보니 저를 찍어주는 분도 계셨네요. 산페르민 축제에서 신기하게 느낀 건 초면인 모두가 함께 어울려서 즐긴다는 거였어요. 저는 사실 순례길을 걷는 중에 발목을 다쳐서 뜻하지 않게 팜플로나에 삼 일을 머물며 산페르민 축제를 만났는데 비록 발목은 좀 아팠지만 잊지 못할 경험이었죠. 너나 할 것 없이 모여서 노래에 맞춰 춤을 추고 즐기는 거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축제 공연이 빠지면 섭하죠. 축제 기간엔 거리나 광장에서 각종 공연을 함께 진행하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진짜 전혀 없답니다. 제가 발목만 아니었어도 저분들 사이에 있었을 텐데 지금 영상으로 보는데도 아쉬움이 남네요. 눈치 볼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기회인데 말이죠. 잠시 공연 감상해 보실까요? 열심히 즐긴 자 먹어라. 이곳은 팜플로나 맛집 아니고 제가 봤을 때 간이 뭐 그런 푸드트럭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영롱하네요. 빵과 고기 그리고 소스가 전부인데 재료가 신선해서 그런지 정말 최고였어요. 축제 기간에 맛있는 음식을 파는 상점이 다양하게 열리니까 조금씩 다양한 상점의 음식들을 즐기는 걸 추천드려요. 산페르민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소설 태양은 다시 떠오른다에 등장하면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스페인의 대표 축제예요. 축제 기간은 매년 칠월 육일 정오부터 십사일 자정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빨간색 스카프를 두르고 흰색 옷을 입는 게 특징이죠. 경기장 이동 중에도 노래와 춤은 빠질 수 없어요.
이곳은 경기장이에요. 곧 경기가 열릴 예정이어서 많은 인파가 몰려 있어요. 경기 티켓은 이렇게 생겼고 십구 년 당시 어른 기준 입장료는 칠 유로 정도 했네요. 많은 인파가 몰리기 때문에 질서를 위해 경찰분들이 배치되어 있어요. 제 뒤로도 많은 사람들이 경기를 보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죠. 진짜 많죠? 소몰이 축제 투우 경기장 안에 들어온 사람들을 이제 보고 있고 이 안에는 소들이 들어오게 된답니다. 투우사들이 입장하는 장면이에요. 약간의 긴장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전 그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Voy a cantar esta canción.
길 가던 사람이나 저처럼 순례 복장을 한 사람들도 축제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어울리는 축제 분위기가 좀 인상 깊었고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는 소몰이 축제와 문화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관점에서의 투우 경기 역시 경험할 수 있었음에 감사했어요. 팜플로나의 뜨거운 열정을 한번 맛봐서 그런지 저한테 스페인에서 가장 애정하는 도시가 바로 팜플로나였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Músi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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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traigo músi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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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úsica de la República. Ajá.